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엔 연립방정식의 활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등식의 활용에 이어서 연립방정식의 활용도 이렇게 만났어요. 가장 먼저 우리는 문제를 잘 읽어내셔야죠. 그래서 문제 상황에 맞는 미지수를 정하시고 연립방정식을 세웁니다. 그리고 잘 풀어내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구한 해가 문제의 뜻에 맞는지 확인해 주시면 돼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1학년 과정에서 배웠었던 1차 방정식의 활용이나 부등식의 활용이나 순서는 네, 거의 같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에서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지금부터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제 만나볼게요. 두 자연수의 합은 248이고요. 큰 수를 작은 수로 나누면 몫은 10이고 나머지는 6이다. 이때 두 자연수 중 작은 수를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작은 수를 구하래요. 자, 우선 우리 큰 수와 작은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큰 수를 x라고 놓고 작은 수를 y라고 놓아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조건이 뭐냐면 두 자연수의 합은 248이다 라고 했거든요. 자, 그러면 x와 y를 더하게 되면 248이다 라는 첫 번째 식이 하나 만들어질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조건을 보시면 큰 수를 작은 수로 나누면 몫은 10이고 나머지가 6이다 라고 했습니다. 큰 수가 x니까요. 이 x를 작은 수 y로 나누게 되면 몫은 10이 되고 나머지가 6이다. 자, 우린 이제 이 x를요, y에 관한 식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x 어떻게 구하나요? Y와 10을 곱한 것에 6을 더하면 x잖아요. 그래서 10y 플러스 6이라는 두 번째 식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래서 아래에 x는 10y 플러스 6 이렇게 써서 연립방정식을 먼저 완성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풀어주시면 되는데 우리 대입법도 있고 가감법도 있잖아요. 여기서는 대입법이 좀 낫겠죠. 왜냐면 x가 10y 플러스 6이다 라고 했으니까 x자리에 10y 플러스 6을 그대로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10y 플러스 6, 얘가 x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 y를 더하면 이것이 248이다. 자, 10y와 y를 더하시면 11y가 되고요. 6 이항해서 빼주시면 242가 됩니다. 이제 양변을 11로 나눠주면 되겠죠? 그래서 y는 22라는 결과를 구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이제 x는 어떻게 구할까요? 10y 플러스 6을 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10 곱하기 22 플러스 6을 하면 x를 구할 수 있습니다.
곱해주시면 220 더하기 6이 되니까요. 226이다 라는 걸 알 수 있네요. 자, 문제는 작은 수를 구하여라 라고 했어요. 그래서 y가 그대로 정답이 되는 거죠. 작은 수는 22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 내가 구한 값이 맞나 확인해 볼 수도 있겠죠. 어떻게 확인할까요? x와 y를 더했을 때 248이 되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226 더하기 22를 계산해 보시는 거죠. 248이 되네요. 네, 잘 풀어냈습니다. 이제 두 번째 문제로 들어갈게요. 2번 문제 확인합니다. 한 개에 400원 하는 사탕과 500원 하는 초콜릿을 합하여 12개를 사서 2,000원짜리 상자에 넣어서 포장을 했더니 총 금액이 7,300원이었어요. 이때 사탕은 초콜릿보다 몇 개가 더 많을까요? 몇 개를 더 많이 샀을까요? 이런 문제예요. 자, 우선 우리 여기서 사탕의 개수를 X개라고 놓고요. 초콜릿의 개수를 Y개라고 놓아볼게요. 사탕과 초콜릿을 합해서 몇 개 샀다고 했죠? 12개를 샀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X 플러스 Y는 12라는 첫 번째 식을 만들어낼 수 있죠. 그리고 이번에는 금액을 확인할 거예요. 사탕값과 초콜릿값 그리고 상자값을 모두 더하면 7,300원이 돼야 되거든요. 자, 사탕은 한 개에 400원이라고 했으니까 사탕값은 얼마가 될까요? 400x1이 되겠죠. 초콜릿값은 500y1이 되고요. 상자값 2,000원을 마저 더하면 7,300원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 양변을 100으로 나눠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4x 플러스 5y 플러스 20은 73이 되고요. 20을 이항할게요. 그러면 4x 플러스 5y는 53이라는 두 번째 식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다시 정리할게요. x 플러스 y는 12, 이게 1번식이고요. 그리고 4x 플러스 5y는 53, 이것이 2번식이 되겠네요. 자, 이제 1번식에 4를 곱할 거예요. 그래서 2번식에서 이 1번식에 4를 곱한 것을 뺄 겁니다. 그럼 4를 곱하게 되면 4x 플러스 4y는 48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2번식에서 뺀다고 했으니까 이걸 바로 가지고 내려올게요. 4x 플러스 4y는 48, 이것을 뺄 거예요. x항은 소거될 거고요. y는 빼주시면 되죠? 5가 됩니다. 그럼 x는 얼마일까요? X 플러스 y가 12였거든요. 근데 y가 5예요. 그러면 x 플러스 5는 12가 되고 x는 7이라는 결과를 구할 수 있고요. 문제는 사탕은 초콜릿보다 몇 개가 더 많은가라고 했어요. 문제를 잘 읽으셔야 됩니다. 그냥 사탕의 개수 또는 초콜릿의 개수를 물어보는 게 아니에요. 차를 물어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7에서 5를 뺀 결과 2개, 2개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3번 문제 내려갈게요.
현재 이모의 나이는 윤희 나이의 3배고요. 4년 전에는 이모의 나이가 윤희 나이의 4배였습니다. 현재 이모와 윤희 나이의 합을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 자, 우선 여기서도 x와 y 누구로 할까요? 현재 이모의 나이를 우리 x라고 하고요. 현재 윤희의 나이를 y라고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현재 나이를 어떻게 설명하고 있냐면 현재 이모의 나이는, 그러니까 x는 윤희 나이의 3배다 라고 했습니다. 3y라고 쓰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 4년 전에는 4년 전으로 돌아가야 돼요. 그럼 이모는 4년 전에 몇 살이었을까요? x-4, 그죠? 그리고 윤희 나이는 y-4가 되겠죠? 자, 4년 전으로 돌아갔습니다. 자, 이때는 이모 나이가 x-4잖아요. 이 이모 나이가 윤희 나이의 4배와 같다, 4배다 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연립방정식을 세우시면 돼요. 자, 어떤 방법으로 풀까요? 대입법 하시면 되겠죠. x가 3y라고 했으니까 x자리에 3y를 넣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3y-4는 4y-16 이렇게 되고요. 자, 4y 이항하시면 마이너스 y가 될 것이고, 자, 그리고 마이너스 4 이항하게 되면 마이너스 12가 되겠죠. 그래서 y는 양변을 마이너스 1로 나눠주시면 12가 됩니다. 그러니까 윤희 나이가 12살인 거죠. 그러면 이모 나이 x는 얼마일까요? 3 곱하기 12를 하시면 되죠. 그러면 36세라는 걸 알 수가 있고, 문제는 두 사람 나이의 합을 구해라 라는 겁니다. 이모 나이와 윤희 나이의 합을 구하시면 48이라는 결과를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연립방정식의 활용 문제 세 가지 유형의 문제들을 함께 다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이어서 활용 문제 계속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